안녕하세요, 여러분. 뭉치영화의 박앤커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필수 구동사와 뭉치 단어들을 정리해 보려고 하는데요. 요즘 아침저녁으로 기온이 내려가서 살것 같지 않습니까? 바로 이 문장을 영어로 옮겨 본다면, These days the temperature goes down in the mornings and evenings. I like it. 이 정도로 얘기하면 되겠는데요. 오늘은 동사 go를 활용한 필수 구동사와 뭉치 단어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as the nation's housing rental prices keep soaring 동사 go는 누구나 다 아는 단어죠. 기본적으로 가다라는 뜻으로 사용을 해요. 근데 이거 말고도 어떤 상태로 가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go up 하면은 올라가다가 되겠죠? go down은 내려가다 또는 하락하다. 이거를 합쳐서 go up and down이라고 얘기하면 오르락내리락하다라는 뜻이 되겠어요. 요 예문을 보시죠. 나는 하루에 기분이 여러 번 좋았다 나빴다 해. 자, 기분이 up and down 한다라고 얘기하면 되겠죠. 자, 이걸 영어로 옮겨 보면 My mood goes up and down several times a day. My mood goes up and down several times a day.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상태 변화를 나타내기 때문에 get 동사와 아주 비슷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데요. 아, get 부동산 더 공부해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요 여기 카드를 이, 올려놓을 테니까 나중에 클릭하셔서 그 영상도 보시면 좋겠어요. 예문 중심으로 Go 부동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예문 보실게요. 자, 잘 곱씹으시면서 활용감각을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경찰은 범인을 쫓았다, 쫓다. 아, go를 쓸것 같지 않습니까? Go After를 쓰시면 되겠어요. Go After 누구의 뒤를 쫓다, 추적하다. 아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영어로 옮겨보면, The police went after the criminal. The police went after the criminal. Go after a 과거형이죠? When after. 자, 그리고 연음이 돼갖고, t가 탈락이 되면서, 연음이 돼서, When after, When after. 이렇게 발음이 되니까, 청취할 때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우유가 상했어. 모르고 마셨다가 폭풍 설사를 했어. 우유가 상했다. 상한 상태로 갔다라고 얘기하면 되겠고요. Go 동사를 떠올리세요. Go bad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Go bad. 자 영작을 이렇게 해봤어요. The milk went bad. He drank it by accident and had an explosive diarrhea attack. and had an explosive diarrhea attack. 자, 이 문장에서 중요한 포인트가 몇개 있죠? by accident. 이것도 하나의 뭉치죠? 실수로, 모르고란 뜻이 되겠습니다. by accident. 그리고 uh, have an attack. 이게 하나의 또 뭉치인데요. 어떠한 발작 상태를 겪다. 이런 뜻입니다. 여기에서는 폭풍 설사를 했다고 했죠? had an explosive diarrhea attack. 자, 설사라는 단어, 좀 어려 보일 수 있지만요. 우리가 생활 속에서 많이 겪는 단어이기 때문에 이 단어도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다이어리아, 다이어리아. 둘째 음절에 강세가 들어가요. 자, 이번에는 go bankrupt라는 단어를 살펴보겠습니다. 파산하다는 얘기인데요. 자, 많은 분들이 파산하면은요. 명사 bankruptcy를 떠올리는 경향이 있는데요. 동사의 의미로 쓸 때는 go 형용사, 부동사를 쓰는 게 좋습니다. go bankrupt 잊지 마세요. 클립으로 이 구동사를 만나보시죠. And it took them 24 days to go bankrupt. And it took them 24 days to go bankrupt. And it took them 24 days to go bankrupt. 그들이 파산하는데 24일이 걸렸을 뿐이다라는 얘기죠. it took them 시간이 나오는 요 뭉치 조합도 꼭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it took 사람 시간. 다른 구동사 하나를 살펴볼게요. 이 요리는 레드 와인과 아주 잘 맞아, 아주 궁합이 딱이야 이런 의미죠. 모모와 잘 맞다, 잘 조화가 된다라는 구동사가 있어요. Go well with, go well with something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는데요. 자, 영어로 이렇게 옮기시면 됩니다. This dish goes very well with red wine. This dish goes very well with red wine. 자, go very well with. 이게 하나의 뭉치가 되겠습니다. t h d t g o s very well with dumplings. 그리고 누군가를 칭찬해 줄때 이런 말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음, 티셔츠가 신발과 잘 어울리네. 뭐 머리 스타일이 옷과 잘 어울린다. 이런 칭찬을 해줄 때요. 아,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어요. The T-shirt goes very well with your shoes. The T-shirt goes very well with your shoes. 이렇게 옷을 멋지게 차려입고 소개팅 가면 좋겠죠. 소개팅 가다라는 뭉치도 고동사를 씁니다. Go on a blind date라고 얘기하면 돼요. Go on a blind date. 동영상으로 만나보실게요. 클립에서 이렇게 얘기했죠. I've gotta admit, I was kind of surprised that you agreed to go on a blind date. 자, 띠읽기를 살펴볼게요. I've gotta admit, gotta, gotta, 요거는 연음이 되면서요. 한 뭉치로 발음을 하고요. I've gotta admit, 이게 한 묶음이 되겠어요. I was kind of surprised, kind of가 굉장히 연음이 빨리 되는 조합이죠. I was kind of surprised, 요것도 한 번에 가서 두 번째 덩어리가 되겠습니다. That you agreed. That you agreed. 이게 세 번째 덩어리고요. To go on a blind date. To go on a blind date. 이게 네 번째 덩어리예요. 그래서 원어민들이 발음하는 것을 잘 들어보면요, 이런 띄어기 구간을 살려갖고 굉장히 빠르게 매끄럽게 발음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우리가 띄어기 규칙을 체화시켜야 하는 이유가 되겠어요. 연음이 되고 그 구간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거든요. 또 의미를 살펴보면요, I've got to admit. 솔직히 인정해야 되겠어요. I was kind of surprised. 약간 놀랬거든요. 어, 당신이 소개팅 가겠다고 이 동의한 것에 대해 약간 놀랬다. 이런 얘기가 되겠어요. 이첫 번째, 두 번째 묶음 단위를 다양한 상황에서 응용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I've got to admit I was kind of surprised that 뭐뭐뭐. I've got to admit I was kind of surprised that 뭐뭐뭐. 자, 아, 요 뭉치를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Somebody put the dry cleaner story online and it went viral. Somebody put the dry cleaner story online and it went viral. Somebody put the dry cleaner story online and it went viral. 그다음 동영상에서는 이렇게 얘기했죠. Somebody put the dry cleaner story online and it went viral. It went viral. Go, Go viral 하면은 바이러스처럼 급속히 확산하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따져보면, viral 이란 단어는요, 바이러스, 바이러스의 형용사형이에요. 그래서 바이러스의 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 go viral 하면은, 바이러스처럼 일파만파 퍼지다, 급속히 퍼지다, 입소문이 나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Well, today we went through some key phrasal verbs using the verb go. By the way, did you notice that went through is also a phrasal verb? Uh, go through something means to review something all right i really hope that you found this video useful and more importantly make sure to use the chunk words properly and fluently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